국힘당 계열과 민주당 계열 사람들이 배출한 대통령을 보자고. 민주화된 이후에, 독재시대는 말할 것도 없고, 민주화된 이후에 천구백팔십팔 년서부터 구십삼 년까지 노태우가 하계 올림픽을 하고 북방 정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소리, 당시 소련과 아, 그다음에 중국하고 국교를 맺습니다. 수교한 거죠. 그건 놀라운 일이에요. 잘한 일이죠. 근데 이게 <laughs> 쿠데타로 나중에 징역을 삽니다. 나중에 뭐 사면대교도 해서 나와서 살긴 나와서 살고 그랬지만 그 자식들은 그래도 자기 아버지가 잘못한 것을 알고 그 부인도 어, 오일팔 묘역에 가서 <clears throat> 사죄하고 뭐 그런 일을 했습니다만 그 이전에 <laughs> 전두환 이런 놈들은 뭐 일체 그런 게 없었죠. 이제 김영삼, 그 다음 김영삼 이어받은 그 잘한 일이 많죠. 문벌 세력을 처벌했고 그 다음에 금융실명제를 했고 잘한 일이 많아요. 그런데 결국에 가서는 국가 부도를 낼 뻔한 거죠. 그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명박 때를 봅시다. 이명박 때는 사자방 비리, 용산 참사, 박근혜 때는 국정농단 세월호 참사, 윤석열 때는 <laughs> 이태원 참사에다가 얘는 뭐 하여튼 이, 이 국힘당 계열에서 대통령이 되면 무조건 참사가 나. 좌우지간 <laughs> 참사부터 나고 봐. 대형 참사가 나죠. 윤석열은 뭐 비상계엄 내고 해제되니까 내란 사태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거죠. 내란 사태가 다 끝나려면 내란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다 처벌하고 깨끗이 정리됐을 때 이제 내란이 종식된다 볼 수 있죠. 그 민주당 계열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딱 세 사람인데 한결같이 뭐야, 복지를 확대했어요. 노무현 때 우리 어머니가 그 노인병원에 계셨는데 그 거의 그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씩 매달 냈었는데 오늘 갑자기 <laughs> 병원에서 아니 그러지 말고 백, 백 몇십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그 그게 노인 복지 그 차원에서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김대중 때는 아주 기초 기초생활보장 뭐 이런 것 때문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구걸하는 이런 사람들이 사실상 사라지게 됐죠. 김대중 때는. 그 노무현 복지, 노무현 때 복지가 많이, 그 김대중 때는 <clears throat> 아이엠에프 사태를 극복하느라고 굉장히 어려웠지만 그래도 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복지 차원에서 기초 어, 생활보장 뭐 무슨 뭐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이 거의 사라졌죠. 그다음에 노무현 복지, 노무현이 복지 확대를 굉장히 많이 했고, 어, 문재인 때 복지 확대가 있었습니다. 문재인 복지 확대에서 저도 <laughs> 도움을 받았어요. 노인, 노인들의 임플란트 두 개는 해준다. 근데 아니, 본인 부담금이 조금 있긴 해요. 그렇지만 그 사, 상당히 그 임플란트 하는데 도움을 두, 두 개까지 해준다 그래서 두 개 복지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 교통카드 뭐 그, 그거. 아, 난 그래서 전국에서 다 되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부산에 가서 그거 하려니까 안 된대. <laughs> 부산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서 서울 어르신 카드로는 부산에 가서 안 되더라고요. 서울에서만 쓰는. 그렇게 복지 혜택을 줬다 해도, 확대했다 해도 독일, 독일과 같은 복지국가에 비교하면 이건 복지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우선 어, 대학 등록금을 없애야 됩니다. 대학 등록금을 없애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그 김영삼은 조금 이 민주당 계열이 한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까지는 있다고 봐야 돼요. 민주, 그러니까 이 독재 시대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면서 민주화 운동의 우두머리로서 이렇게 하고 나중에 삼 당 합당하는 바람에 이제 국힘당 계열로 분류되지만, 어, 민주당이 한 삼분의 일쯤, 사, 삼분의 일에서 한 이분의 일까지 김영삼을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